자, 원앙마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원앙마 많이들 두시나요? 자, 원앙마는 이제 찾기를, 진마 쪽 찾기를 먼저 여는 게 정수죠. 자, 이 마가 나왔을 때는 포를 이쪽으로 넘길 수 있다는 수를 항상 염두를 해둬야 됩니다. 이 면상포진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마가 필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 찾기를 여는 거는 뭐 가능해요. 뭐 못 두는 건 아닌데 면포를 하고요. 아, 원앙마를 둘까요? 아니면 상 나가는 장기를 둘까요? 상 나가는 장기를 더 많이 두시지 않나요, 보통? 일단은 여, 여기까지 면포까지 하는 거는 정수고, 차를 올린다? 이게 진짜 속수예요, 속수. 왜 속수냐면은 장군을 치고 포로 받을 때 포를 여기 넘기고 차를 걸면은 다시 이게 상 나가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쪽 차가 죽거든요. 근데 이 농포전을 하실 때는 항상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여기를 이제 밀어서 죽였을 때 조금 시끄러워요. 근데 농포전 한번 가보죠, 이거. 이게 되게 많이 나온 농포전이. 근데 보통 이런 형태보다는 진마가 나와 있는, 여기서 사실 이 차를 한 칸 올리는 것보다 진마 나오는 게 훨씬 많은데, 농포전 변화를 한번 귀마 입장에서도 아, 면상, 면상을 가면은 얘기가 다르죠. <laughs> 네, 제 말을 정정을 하고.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면상이에요, 사실은. 자, 넘어가고, 어? 이거는 열고 갔어야죠. 아니면 이제 여기 가면은 여기가 하나 그냥 죽는 거죠. 사선이 완전히 무너지기 때문에 이러면은 초에서 성공입니다. 초반에. 이분이 의도한 면상인지 아니면은 어쩔 수 없이 선택한 면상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여기 먹고 제가 하나 이득을 보고 가는 거죠. 여기가 줄줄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이렇게 나와야 되긴 하는데, 자, 일단은 이쪽을 다시 막아서 나중에 찾길도 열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부동으로 만드는 거죠. 이 포가 뜨면은 또 이 상해에서 차도 걸리니까 요렇게 하고 찾길 열면은 편한 장기가 됐어요. 초에서는. 이쪽 찾길 열리면은 또 장군 치고 차를 올릴 때 또 뭐 포를 이렇게 넘겨서 이쪽 괴롭히는 맛도 있고 이래저래 피곤합니다. 그러니까 괴롭히려면 이런 식으로 이제 둬야 되는데 지금은 요렇게 쓰는 수가 양거리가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글쎄요. 찾기를 열겠습니다. 모르는 척하고, 왜냐면은 이 포가 뭘 먹으면은 당장 여기 달려가, 그냥 이렇게 달려가면은 여기가 묶이거든요. 네, 그쵸. 일단 차장. 이쪽이 좀 처리하기가 곤란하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쓸어도 돼요. 그럼 뒤에 거를 먹으면은 요렇게 묶어가지고 이, 얘가 잡히거든요. 그래요. 일단 기분 내죠.
차로 마치 키워도 되는데 그러면은 뭔가 수비적이니까 약간 낚시성으로, 낚시를 좋아하니까 우린 또 낚시성으로 한번 가보죠. 근데 또 마가 이렇게 들어온다든지 하는 수는 있네요. 그러니까 이걸 먹으라는 거예요, 저는. 어, 먹어요. 여길 가면은 이 먹으라고, 이게 낚시인데 낚시. 요렇게 가면 같이 넘기거든요. 요렇게 가는 게 낫겠죠. 자, 이러면은 이 포가 지켜줄 기물이 없어 보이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죠. 이래저래 양쪽 사이드에서 많이 시달립니다. 장기가. 차길이 다 뚫려가지고 이쪽이. 반면에 이제 한에선 기물 진출이 참 더디죠. 포만 이제 농포전을 왔다 갔다 하는데 포만 깔짝깔짝 돼봤자 별로 영향력이 없어요. 자, 여기서는 마가 요렇게 가도 그냥 선수로 차가 포를 먼저 먹으니까, 먹고 먹으니까 여기 가도 별게, 별게 없습니다. 이거 먹은 순간에 탈나는 거죠. 네, 이 차 한 칸 올린 수는 기물이 진출할 시기에 진출을 해야 돼요. 마가 나올 타이밍에 초반에 나와야지 한 칸 올린다든지 이런 걸 두면은 전체적인 기물 진출 속도가 더뎌요. 네, 장고를 하는데 이거는 뭐 벌써 결정, 결판 난 것 같아요. 장기가 꼬였네, 망했네 그럴 것 같은데. 아, 여기 때린다. 근데 이게 때리는 게 저도 잠깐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게 별게 없어요 그냥. 그러니까 사랑 포랑 바꾸는 거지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포를 넘긴다든지 해서 장군이 나와야 되는데 장군이 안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영이 이렇게 쓰러져 있으면은 이 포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성립을 하는데, 와, 어마무시하게 세게 두네. 곧 죽어도 공격. 이거는 뭐 나도 후퇴하면 안 되지. 아, 졸로 막는다고요? 이렇게 막는다고요? 근데 여기 넘기는 게 싫어요 저는. 이거는 왠지 기세상으로 음, 이거는 약간 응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장군을 아, 아끼는 게 좋을지, 왜냐면 장군 쳐도 어차피 그 다음에 제가 이 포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장군 쳐버리죠 그냥. 아낄 것도 없고. 다만 뭐 이런 자리 왔을 때 저도 죽긴 많이 죽어요 사실은. 이야, 예, 넘겨서 포, 그때 넘기는 것보다는 이렇게 쓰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 다음에 때리는 게 좋고, 저는 여기 오는 게 싫어서 요렇게 둘게요 그냥. 예, 이 반차가 반대로 넘어오지 말라고. 그리고 이런 형태는 그냥 양사 먹고 들어가는, 아, 들어가려고 하니까 또 상이 나와서 여길 지켜주네. 그쵸? 그리고 이제 차가 말을 잡아준다는 거죠. 일단은 살을 넣고 우측기요. 음, 여기 아, 양차가 아주 활발합니다. 뭔가 이제 자세를 잡죠? 들이대려고. 이분도 상당히 공격적인 기풍이에요. 지금 보니까. 기물이 진출하는 거예요. 천천히.
원래 면상이었나봐요, 이분은. 이분이 불리함을 의식하기 때문에 사납게 역습을 할 거예요. 그쵸? 이게 지금 어떤 거냐면은 제가 볼 때는 양차가 이런 자리 이쪽으로 들이대겠다라는 의도 같은데, 아니면 이제 장군 치겠다라는 뜻도 있네요. 왜냐면 장군 치면은 포를 넘기면 얘가 죽어버리니까 장군 칠 것 같아요. 예, 차가 장군을 칠 것 같고, 역시 이 단 정도 되니까 뭔가 장기가 쫀쫀하네요. 너무 넉넉고 둘 상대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자, 근데 이제 약점은 있어요. 이게 면이 은근히 근데 단단하긴 하네. 면상이 이게 어떻게 공략이 안 되나? 고등마만 어떻게 상쇄할 수 있고 귀포할 수 있으면 진짜 좋은데, 음, 모양이 저도 이렇게 좋진 않아요. 한 포로 하나 귀포로 해야겠습니다. 그죠? <laughs> 지금 이렇게 들이대죠. 근데 지금 이게 먹지는 못해요. 서로가 연결, 연결돼 있어가지고. 그러게요. 약간 큰일 났나? 이거? 이렇게 약간 위기의식이 들지? 아니죠. 이 상이 여기 지켜주니까.
십 초 남았습니다.
역시 양차가 서로 공격선상에 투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좀만 방심하면 훅 가는 거라서 서로 공격만 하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양포로 버티고 있고 상대는 양사를 요상하게 잘 버티고 있어요. 자, 들어서 가지고. 근데 여러분은 누가 더 좋아 보이시나요? 초한이. 저는 당연히 제가 좋아 보이는데, 자, 몸싸움을 요쪽에서 걸어가야죠. 저는 이제 아, 지금 상당히 빠르게 착수했거든요. 지금 면이 단단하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 밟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포 여기 넘기려고 사실 차가 여기 잡아준 거예요. 어? 뭐야, 이런 수가 있어? 기분 나쁘네 이거. 천궁에서 버틸 것 같... 아, 천궁은 안 되지. 일단은 장군은 어떻게 받을지. <laughs> 아니, 몰랐어요 전. 근데 어차피 장군이 아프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는 아파요, 아파. 오잉? 별로 아프지도 않네? 그거 참. 다음 수가 뭘까요, 여러분? 뒤도 안 보고 이건 상장이죠.
십 초 남았습니다.
예. 콤보가 나오는 거죠, 여기서. 예, 십 단 콤보 나왔네요. 그러니까 기물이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투입이 되면은 상당히 취약해지는 형태라서 이제 먹으라는 거죠. 먹으면 그냥 여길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어? 어, 궁 틀면 그만이에요? 어, 뭐지?
십 초 남았습니다.
잠깐만요.
자, 지금 마가 걸려 있어요. 제가 지금 기분은 기분대로 다 냈는데, 아, 맞네. 외통이네 이거는. 그쵸? 외통 보이시나요? 아, 잠깐만요. 외통은 없는데? <laughs> 잠깐만요. <laughs> 갑자기 장기가 심각해요. 자, 일단 포로사를 치는 게 가장 일감인데, 그럼 이제 야, 이거 기분만 오지게 내고 실속이 없네? <laughs> 그러네. 저도 수읽기를 깊게 못했네요, 이거. 야, 이거 이렇게 곤란하네? 갑자기? 구칠차 공칠 사를 낳는다. 별게 없을 것 같은데요. 횡합니다. 난리 났어요, 이거. 이 시간을 관리하면서 둬야겠네. 야, 이렇게 무서워요? 상대가? 지금 여기가 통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통이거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안 먹을 수가 없네, 이거는. 아, 졌어. <laughs> 이거 졌어요, 이거. 야, 장장군 나오면은,
십 초 남았습니다.
아이, 몰라. 장군 치면 진 것 같은데. 멍군, 장군, 뭐 이거 안 되네요. 참, 나가리네. 내리면은 장군 치고 내리면은,
십 초 남았습니다.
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외줄타기입니까, 이게? 그쵸? 또 차장치죠. 요거밖에 없죠. 올라가면은 마장군이 있기 때문에 다시 내려야 되는데, 어이, 뭐야 이거? 이야, 장기 이거 이 단한테 이렇게 지는 건 또 <laughs> 처음이네 진짜. 네, 궁은 반복수 없어요. 다른 수 두겠죠 근데. <laughs> 아니, 아까 되게 신나가지고 상장군 칠 때만 해도 장기 이긴 줄 알았어요 저. 아, 미치겠습니다. 이거는 뭐 장기가,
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봤어요. 저도 봤는데, 아, 또 이렇게 이기네요. 참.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네요. 네, 네, 잘 뒀습니다. 마지막을 한번 좀 같이 연구를 한번 해보죠. 이게 그러니까 마로 지금 이 형태는요, 보시면은 제가 이제 포로 사를 쳤을 때는 거의 그냥 절망적으로 친 거거든요. 이거는 거의 절대적으로 그냥 이렇게 먹으면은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먹으면 아무것도 없죠? 어, 그 전에요? 그 전에도 안 됩니다. 그 전에도. 왜냐면은 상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돼요. 예, 마로 먹었으면 이거는 제가 이건 지는 장기예요. 뭐 이것도 공짜로 사실 걸려 있고, 아, 집마 나가기 전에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수술한 봐주시고요. 자, 여기서 일단 나갔어요. 이거는 죽이기 싫어서 나갔는데, 여기 이제 진웅님 말씀대로 일선을 가면은 이거는 뭐 이수밖에 없죠. 포가 차 옆자리. 그럼 이제 멱이 막혔기 때문에 마가 죽나요 지금? 근데 그런 거 떠나서 그냥 이렇게 먹으면은 이제 이걸 먹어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궁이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를 먹고, 아니 여기를 먹으면 안 되지. 뭐 이런 식으로 뭐 어떻게 돼야 돼? 지금 단수예요. 한 수, 한 수밖에 없어요. 지금 뭐 이수가 통이라서, 예, 차가 가도 통이고. 그러면 이제 이수를 막아야 되거든요. 이거 뭐 어떻게 막습니까 이거를? 예, 차가 입구, 이게 통수거든요 지금. 이거를 막으려면은 내려가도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당겨버리면은 이건 답이 없습니다. 아, 포를 내린다고요? 포를 내리면 그냥 먹고 들어가잖아요. 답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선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형태에서는 마까지 먹는데 앞만 봐도 안 되죠? 실전에선 진짜 얻어 걸린 거고. 상장이 약수였나? 그러니까 상장이 기분을 너무 냈어요. 어떤 외통 말씀하시죠? 아, 마지막 형태의 외통인가요? 아, 이건 마지막은 뭐 외통이니까 네, 이건 여기까지 볼게요. 네.